큰 변화, 뭔가 움직임, 그리고 어떠한 결단, 결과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해운년이니 꼭 움직여야 되는 문서, 꼭 급해서 팔아야 되는 문서가 아니라면 올 연말에 문서 이동을 미뤘다가 내년에 2026년에 상반기로 좀 밀어주는 게. 안녕하세요. 일단 그러면 병자생 우리 30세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떠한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내가 상반기에 뭔가 답답함이 있었거나 힘든 일이 있었거나 혹여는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되는 사안들이 있었는데 결정을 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하반기 운세부터는 큰 변화, 뭔가 움직임, 그리고 어떠한 결단, 결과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해운년이니 그냥 단순한 변화가 아니고 굉장히 큰 변화, 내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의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선택의 기로로 놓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조금 신중하게, 왜냐하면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원래가 재수가 없었기 때문에 나 또 이런 거 하면 나 또 재수 없을까 봐 걱정돼, 뭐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좋은 운이 들어오면서 터닝포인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과감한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42세 갑자생 84년생 분들은 문서의 이동이 따릅니다. 2025년 을사년 음력 추석을 쉬고 기준점이니까 음력 8월, 9월, 10월, 11월, 12월까지 내가 문서의 이동수, 변화수, 변동수가 같이 들어오는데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꼭 움직여야 되는 문서, 꼭 급해서 팔아야 되는 문서가 아니라면 올 연말에 문서 이동을 미뤘다가 내년에 2026년에 상반기로 좀 밀어주는 게 오히려 금전적인 이득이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회사에서 이동수, 뭐 어디 뭐 발령이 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웬만해서는 자의로 움직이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다. 이동이 들어오더라도 좀 신중하게 그거는 내년 2026년에 상반기로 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54세의 임자생 72년생 여러분들은 금전의 변화가 들어옵니다. 잃었던 금전, 나갔던 금전, 손해수가 있었더라면 상반기에 하반기까지만 조금 인내를 하면 복이 들어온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변화 변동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반기, 중반기까지 조금 고전 중이었던 금전들이 있다면 하반기 들어가서부터는 좀 풀리니 기왕기사 기다렸으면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66세의 60년생입니다. 경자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복과 화가 교차돼서 들어오는 시점입니다.
2026년에 7세에 67세에 성주가 들어오면서 그런 운들이 추석 음력 8월을 기준점부터 성주가 함께 들어오죠. 내가 기운이 좋은 운도 같이 들어올 수 있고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일단 특히 화가 어떤 걸로 들어오느냐, 거리의 횡액수, 어디 큰 여행이라든지 장거리 이동이라든지 혹은 비행기, 뭐 차량, 하여간에 뭐 발통 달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 조금 위험하시니까 조금 삼가하시고, 그리고 자녀, 자식, 금전 이런 것들로서는 오히려 뭔가 꿈틀꿈틀 좋은 일, 경사스러운 일, 좀 그런 일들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나의 신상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쓰셔라. 개인 간의 돈거래는 절대로 금기사항입니다. 그거를 제외하고는 가정의 행운, 자녀의 행운, 자녀의 좋은 소식 들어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좀 어떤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